예초기의 놀라운 진화! 지능형 타이탄 무선 충전 예초기 2020 업그레이드 new 출시! 무게는 초경량, 파워는 초강력! 불 감김 방지 회전판으로 up! 강력한 톱니 칼날로 절삭력 up! 게다가 강화 칼날 12개, 강화 톱니날 20개, 무려 10개나 더! 구성도 up! 그런데도 반값 초가 찬스!
아직도 무겁고 힘들게 벌초하십니까? 이 고성능 배터리 하나면 와우, 끝납니다. 이렇게 가벼우니까 벌초가 너무너무 쉬운 거죠. 더 놀라운 건 이야, 컴퓨터에나 쓰이는 이런 전자제어칩을 장착한 이런 예초기 보셨습니까? 그래서 성능, 안정성 모두 차원이 다릅니다.
무거운 기름 엔진 NO! 고성능 배터리 하나로 끝내는 초경량이 8000 RPM 강력 모터로 무엇이든 잘라버리는 놀라운 힘! 넓은 선산도 순식간에 밀어버리는 강력 파워! 게다가 상상 초월 전자 제어칩 탑재! 획기적 지능형 예초기니까 끝까지 배터리 성능 제어, 강력 파워 유지, 막히고 짜증날 일 없이 속 시원하게 계속 벌초! 성능 up, 안전 up, 편리성 up, 비교 거부, 막강 스펙! 타이탄 무선 충전 예초기! 기름 줄줄, 무겁고 힘들고 위험하고 이제 무거운 엔진 대신 고성능 배터리 하나로 초경량이라 여성분도 어르신도 얼마든지 무려 8000 RPM 강력 모터의 힘! 얼음 기둥도 새끼줄도 파이프도 대나무까지 잘라버리는 강력한 절삭력! 넓은 선산도 한 방에 끝내버리는 강력한 힘! 기만한 억센 풀도 순식간에 샥샥! 이제 힘들게 당길 필요 없이 버튼만 누르면 작동! 배터리도 확 커진 고용량 채택! 한 번 충전해 이 넓은 마당도 거뜬히 배터리 잔량 표시까지 편리하게! 길이, 헤드, 손잡이까지 자유자재 조절! 장시간 예초에도 피로가 덜하고 지형에 따라 헤드 7단 조절! 자유롭게 꺾이니 키 큰 정원수도 경사면도 편리하게! 세워서 비좁은 곳, 벽이나 모서리도 손쉽게! 수목 보호대로 소중한 꽃, 나무도 보호! 잔회전 없이 즉시 정지! 브레이크 제어까지 확 넓어진 안전판 장착! 튀는 돌도 막아주고 눈 보호 고글까지! 와이드 스위치라 장갑을 껴도 편하고 칼날 보관함이 있어 날 보관도 오케이! 착착 줄여 가방에 쏙! 어깨끈까지 가볍게! 소형차에도 쏙! 휴대도 간편! 벌초는 물론 정원 관리, 잡풀 정리까지 세상 편하고 안전하게! 초경량의 강력 파워, 전자 제어까지 비교 거부, 막강 스펙! 타이탄 무선 충전 예초기 2020 업그레이드 New 출시! 반값 찬스! 예초기 본체, 리튬이온 배터리, 충전 어댑터, 강화 칼날 12개, 강화 톱니날 20개, 무려 10개나 더! 게다가 지금 주문하시면 보호용 고글까지 드리는데 기존가 25만 6천원에서 녹찰나 반값 반값! 잠깐 단 3만 9천원만 보태시면 전용 배터리 하나 더! 다시 없는 반값 찬스! 얼른 주문하세요! 초강력, 초편리, 안전까지 예초기의 새로운 기준! 지능형 타이탄 무선 충전 예초기! 전자 제어칩 탑재! 획기적 지능형 예초기니까 끝까지 배터리 성능 제어, 강력 파워 유지, 막히고 짜증날 일 없이 속 시원하게 계속 벌초! 무려 8000 RPM 강력 모터의 힘! 얼음 기둥도, 새끼줄도, 파이프도, 대나무까지 잘라버리는 강력한 절삭력! 넓은 선산도 한 방에 끝내버리는 강력한 힘! 희만한 억센 풀도 순식간에 샥샥! 확 넓어진 안전판 장착! 튀는 돌도 막아주고 눈 보호 고글까지! 수목 보호대로 소중한 꽃! 나무도 보호! 착착 추려 가방에 쏙! 소형차에도 쑥! 휴대도 간편! 무게는 초경량! 파워는 초강력! 돌 감김 방지 회전판으로 up! 강력한 톱니 칼날로 절삭력 up! 게다가 강화 칼날 12개, 강화 톱니날 20개, 무려 10개나 더! 구성도 up! 그런데도 반값 초가 찬스!
일반 예초기가 아닙니다. 그래서 장시간 강력한 파워가 유지되고요. 초경량이라 너무 가볍고 또 편의성을 높인 세심한 설계로 써보시면 아, 역시 다르구나 하실 이런 막강 스펙의 예초기를 그것도 오늘 대박 초특가에 지금 전화주세요.
벌초는 물론 정원 관리, 잡풀 정리까지 세상 편하고 안전하게 초경량의 강력 파워, 전자 제어까지 비교 거부 막강 스펙 타이탄 무선 충전 예초기 2020 업그레이드 new 출시! 반값 찬스! 예초기 본체, 리튬이온 배터리, 충전 어댑터, 강화 칼날 12개, 강화 톱니날 20개, 무려 10개나 더! 게다가 지금 주문하시면 보호용 고글까지 드리는데 기존가 25만 6천원에서 녹찰나 반값 반값! 잠깐 단 3만 9천원만 보태시면 전용 배터리 하나 더! 다시 없는 반값 찬스! 얼른 주문하세요!